만약에 녹물이 나온다고 하면, 기존에 이제 공사기 이거, 이게 아마 중앙에서 개별로 공사를 했을 거예요. 근데 그때 안 뺀 거, 그거밖에는 나올 게 없어요. 여기 좀 더러워져도 되나요?
그건 상관없어요. 어차피 뭐 여기 타일을 다 가서 할 거고 할 거니까. 아, 여기 먼저 살던 분이 집을 너무 개판으로 써가지고 양쪽 집이 문을 못 열었대요.
네.
어휴, 너무너무 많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건 보일러에 있는 물이고요.
선생님!
이게 불락이야! 이게 불락이라고!
이게 지금은 녹 생길 데가 없어요.
예.
녹 생길 데는 없어요. 아마 그 전에 이 중앙난방에서 개별 난방으로 이제 개조를 하면서 그때 물을 안 뺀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리고 보일러 교체를 한번 했을 텐데
보일러 교체한 여기 3년 됐대요. 3년 됐더라고요.
그때도 물을 안 뺀 거예요.
아, 물을 안 뺐대요. 배관 청소를 해본 일이 없대요.
왜 안 하는지 모르겠네.
그분이 여기 14년을 살았는데 배관 청소 해본 일이 없대요.
예. 그러니까요. 그게, 야, 이게 그 전에 물이에요. 그 전에 물. 이게 좀 보일러 교체하고 그럴 때마다 한번 빼줘야 되는데,
빨리 보여줘요. 너무 하나. 화장실에 그거 저기 파이프 열었을 때는요, 그 왜 이런 찌꺼기 있잖아요.
네, 네.
이런 찌꺼기 막 나오더라고요. 화장실에서는.
어딘가 녹이 생기는 한 부위가 있다는 건데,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생기진 않는데.
화장실 타일공사 하시는 분이 필히 보일러 배관 청소 해보시라고. 저번에 우리 가좌동, 저는 가좌동에 살거든요.
예.
그 이제 딸이 이사 나오는데. 그 뭐 어디 불렀더니 옛날에는 그 사람 뭐 하여튼 뭐 우리 26평인데 8만 원을 달라던가.
요즘 더 받아요. 보통 10만 원 넘어, 10만 원, 20만 원 그렇게 받더라고요.
아. 그래서 그 사람은 와가지고 이 귀뚜라미 보일러라고 물탱크 용량이 많다고 자기는 못한대요.
호수에다가, 예. 아,
그래서 그 보일러 밑에 그게 김치냉장고가 있으니까 지가 하기 귀찮아서 그런지,
들어갔죠.
아, 이 귀뚜라미 거는 물탱크 용량도 많고 그래서 자기는 안 한대요. 아, 그럼 가시라고.
그럼 김치냉장 이거 옮겨드리면 되겠냐? 그러니까 안 된대요. 자기는 못한대요. 아, 우리 것도 김치냉장 옮기고 한번 해야 되는데.
근데 녹물 나올 일은 없어요. 배관상으로 봤을 때.
아,
한 번씩 더 밀고.
이 배관 청소도 그 평수에 따라 틀려지나요?
아니, 아니. 똑같아.
똑같아요?
하는 일이 똑같잖아요. 하는 일이. 걸고, 이거 하나씩 열고, 한 방씩 빼고. 근데 대신에 이제 이 배관 밑에 따라서 한 10,000원, 20,000원 추가될 수는 있는데, 동배관 자르고 뭐 이렇게,
예.
주는 거 아니면 다 똑같아요. 그 상태를 보고 해야 돼요. <laughs> 상태를. 녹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
아.
분배기에서라도 물을 한번 쫙 빼보고,
근데 여기서 빼보면은 그냥 맑은 물이 나오더라고요.
그러면은 안 하셔도 돼. 안
맑은 물만 나오더라고요.
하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
저희도 이 정도 아니면은, 저희도, 아, 이건 배관 청소 안 하셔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분배기에서 물 빼보고. 예. 맞아요. 이제 맑은 물 다 나오고요.
예.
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배관 청소라는 게 녹물을 빼내는 거지 어디를 뚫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무리 비싸져도 뚫지는 못하거든요.
예.
예, 고객님.
다음에 우리 집도 보일러 갈 때 아예 배관 청소를 해버려요.
보일러 갈 때는 배관 청소 그냥 해드리잖아요.
근데 우리 집 한 6년 정도 됐는데, 이거 똑같은 건데, 그때 갈 때 그 사람들 배관 청소 안 하던데?
예. 해야 돼요, 원래는. 그러니까 맑은 물이 나와도 한 번은 해주는 게 좋아요.
그냥 보일러,
한 번은.
아,
근데 이거는, 야, 한 번도 안 했네. 희한하네.
법에서 10몇 년을 살면서 딱 한 번 했어요.
아, 그 설명했죠. 제가 설명 안 했을까요? 했습니다.
아, 안
아, 설명하셨었구나.
아, 예.
보일러 교체하고 뭐 그런 거 다 하시는 거죠?
예, 예.
아,
예. 원래 배관 청소를 거의 1년에 한 두세 번밖에 안 해요.
아.
대부분 물이 깨끗하기 때문에. 저는 상담 와도, 아유, 뭐 그냥, 아니, 그냥 해주세요 하는 집이 되게 많거든요, 의외로. 오래됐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다고? 하지 마시라 그러죠. 그러니까 배관 청소를 할 일이 거의 없어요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